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현대에버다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이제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 자, 윗꼬리가 조금 빠지긴 했지만, 자, 플러스 2.6%대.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증시가 많이 급락을 하면서 출발을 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추가적인 조정을 보이는 거 하나도 없이, 자, 오늘자로 이렇게 양봉을 만들면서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진 시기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상단에 이 구간 같은 경우 여러분들 11,000원대예요. 11,000원대. 자, 여기에서 고작 한 달 만에 지금 하단에 7,000원대까지 빠졌었는데, 자, 마이너스 현재 4,000원이죠. 4,000원이면 거의 40%에 준하는 하락세를 보였다. 그래서 사실 너무나도 이제 공포스러워요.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워낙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종목에 대한 평단만 잘 관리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사실상 30% 한 번만 나오면은 이거 계좌 복구 금방 하죠. 자, 제가 이제 평단 관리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상승이 예상되는 이런 종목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체크하면서 지켜보고 있을 때, 자, 굳이 이거를 급등을 했을 때, 자, 본전에 청산을 하고 나서, 자, 아쉬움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상승을 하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65%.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자, 아래서부터 이제 여기 40%고 여기서부터 저점부터는 정확하게 이제 한 55% 정도가 나오는데, 자, 55에서 여러분들 60%까지, 자, 급등 수익을 우리가 기대를 충분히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제 출렁이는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근데 자, 이 하단을 보면 어떻죠? 이탈되는 그런 자금이 하나도 없어요. 추가적으로 급등을 시켜야만 세력들도 뭘 할 수가 있다? 수익 내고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세력도 이렇게 수익을 못 낸 상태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 물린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수익을 내고 나올 기회가 아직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월봉상. 자, 월봉상의 흐름을 보면은 좀 더 명확합니다. 자, 하단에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보이죠? 정확하게 거기에서 계속해서 바닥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추가적인 급락의 여지는 없는 종목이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자, 증시가 하락을 할 때, 증시가 약세를 보일 때 이런 식으로, 자, 강한 모습을 보이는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 증시가 아주 약간만 소폭으로 회복을 하잖아요. 자, 그럼 이런 종목은 바로 30% 상한가를 가버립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볼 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자, 그리고 이 차트를 좀 크게 봤을 때 상단의 고점이 여기에 있죠. 자, 앞서는 이 윗꼬리를 보면서 11,000원 얘기를 했지만, 자, 이보다 더 위에 구간을 보면은 14,000원까지 열려 있어요. 자, 이때는 우크라이나 이 종전, 자, 이 기대감 하나만으로, 자, 재건 사업으로 이렇게 올라간 건데, 자, 이번에 만약 상승을 하게 되면은, 자, 이 구간을 넘어가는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너무나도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현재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이쪽을 보시면은, 자, 국내 증시 얘기가 있는데, 자, 주도주 없는 정치 테마주 장세, 트럼프 고환율 저삼전 리스크, 자, 25년도 대선, AI 양자, 자, 1000% 급등이 예상된다. 자, 이런 내용도 제가 이 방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좀 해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시장의 흐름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자, 구독자가 거의 8,000명 가까이 있습니다. 자, 제가 글만 올려도 몇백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확인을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매수 의견을 받았을 때, 자, 이분들이 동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매수 화력이 여러분들 엄청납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하루에 2, 3% 뛰기 단타를 매일같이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텐 자, 이 방이 여러분들 최적의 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상단 연락처 5073-3571로 자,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자, 여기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이 방 들어오시면 제가 자, 국내 증시 핵심 포인트, 자, 이 PDF 자료, 자, 제가 이제 보고 있는 관심주, 그리고 거래 시나리오, 마지막으로 이 목표가까지 자, 모두 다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자, 이 PDF까지 꼭 챙겨가시고, 자, 이 8,000명의 매수 화력 엄청납니다. 이 매수 화력 여러분들도 꼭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뉴스로 좀 보시면은 자, 우크라이나전 종전을 위해서 트럼프가 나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자, 푸틴과 젤렌스키, 자, 이렇게 대화를 할 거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가 이제 2기로 집권을 한 다음에 처음으로 하고자 하는 게 우크라이나 여러분들 종전이에요, 종전. 자, 지금 현재 이 미국 의회도 자, 우크라이나 이제 지원 안 해줄 거다라고 현재 분위기가 돌아서고 있고, 자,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뭘 봐야 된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주 관련해서 자, 이슈를 봐야 된다. 자, 이젠 더 이상 단순한 재건주가 아니에요. 트럼프의 어떻게 보면 정책주 방향이랑 맞물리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자, 왜 그러느냐? 자, 트럼프의 최고의 목표, 최고의 현재 첫 번째 목표가 자, 우크라이나 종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또 보면 트럼프, 자, 우크라이나에 특사를 파견하고 다음 달 초, 자, 유럽 방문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종전 협상을 시작하기 전에 사실관계를 파악할 거다. 자, 종전 얘기가 언제부터 나온다? 1월 달부터 나올 거란 얘기예요. 자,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은 자, 주가는 선반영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현대에버다임, 자, 이 재건 관련 대표주, 자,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강조를 지금 바닥에서부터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 정권에서 자, 전쟁이 무조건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자, 우크라이나 재건은 이제 기대감이 아니에요. 기대감이 아니고 자, 리얼리티입니다. 리얼리티. 무조건 일어날 거다. 이제는 진짜 수혜의 영역으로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건주들이 대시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현대에버다임, 자, 이 우크라 재건주를 왜 봐야 되는지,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하루 종일 마이너스 계좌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자, 매일매일 자, 급등하는 종목은 무수히 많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수많은 기회들을 놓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 잡아갈 수 있는 이 기회에 대한 내용, 자, 이 부분 말씀드리고 내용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복리의 기적, 복리의 기적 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자, 여러분들 우리는 거래 습관부터 바꿔 나가야 합니다.
자, 1번 전문가 없이 혼자 주식한다. 자, 2번 리스크 관리에 취약해서 맨날 물린다. 자, 3번 나는 멘탈이 너무 약하다. 왜 내가 사면 떨어질까? 자, 마지막 5번. 자, 증시가 급락을 하면 당연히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자, 이 중에 여러분들 내가 두 가지 이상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지금 현재 이 긴급 모집 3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소액의 시드로 시작을 해서 단계별로 단계별로 이제 금액을 늘려가고 있어요. 자, 현재 여러분들 2기까지 이제 진행이 성공적으로 완료가 됐다. 자, 이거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자, 이렇게 한 달에 조금씩 올려가면 1억이 된다라는 얘기. 자, 이 얘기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자, 이 당연한 얘기가 여러분들이 안 되고 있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 잘못이 아닙니다. 자, 여러 유튜브를 보더라도 자, 뭐가 좋다, 자, 이렇게 말만 해줄 뿐 어떻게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잖아요. 자, 여러분들 물고기 잡는 법을 알아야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계좌를 빠르게 늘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구독자 수 보이시죠? 자, 수많은 사람들이 이 텔레그램 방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폴라리스 AI와 자, 여기 엑스게이트, 자, 이렇게 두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제 드린 내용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의 경우는 자, 여기 내용처럼 이제 탄핵 얘기, 그리고 AI, 그리고 이제 우크라 종전, 자, 이런 이슈와 함께 시장 흐름도 말씀드리고 있고, 자, 여기 엑스게이트의 경우 자, 시장 전망과 이슈 역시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여기까지의 내용은 사실 너무나도 평범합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는 이 세력 타점이에요. 세력 타점. 자, 이게 중요한 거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중에서 자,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오는 것만 제가 엄선을 해서 이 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이제 폴라리스 A 종목을 텔레그램에서 이제 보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텔레그램도 보내드리고 같이 문자로도 보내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이제 문자로도 보내드린 실제 전송 사이트입니다. 자, 이게 1000% 보이시죠? 1000%. 그리고 요 아래를 보시면은 자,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와 동일하게 일치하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요 아래 보면은 이제 개인정보 제가 마스킹 처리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이분들에게 실제로 이제 발송이 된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689분인데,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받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제 조작이 되지 않는 화면이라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 1000% 여러분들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수익 인증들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 이제 작은 수익부터 이제 큰 수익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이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체결 내역까지 보내주는 분도 계세요. 자, 다른 것도 좀 살펴보면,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수익이 크네요. 자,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얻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이제 받은 수익 내역서 좀 보여드렸는데, 자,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 저랑 쉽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게 다 이 세력 타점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고, 자, 그렇기 때문에 1억 만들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차트들이 많이 있죠. 자, 이 차트에서 이 아래 보면 하얀색 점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세력 타점이에요. 세력 타점. 자, 이게 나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세력 타점의 경우는 검정색 선, 이 검정색 선 아래에서 이제 나올 때만 유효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아래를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방향 신호 위에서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올 때는 어김없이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건 여러분들 관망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이 방향 신호 아래에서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오면 그 이후로 이런 식으로 급등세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계속 보시면 똑같죠. 하얀색 세력 타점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급등, 자, 여기도 급등, 자, 여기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방향 신호 아래에서 지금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 이제 아직 출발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잡아가야 될 종목으로 고려를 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세력 타점 나오고 급등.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나오고 급등을 하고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어때요? 세력 타점 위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런 거는 공략을 하면 안 된다. 그 후로 계속 빠지잖아요. 항상 똑같은 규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정도로 정확한 신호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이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직접 공유까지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물고기 잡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상단 연락처 자, 5073-3571 하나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3기의 주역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모집이 끝나면 다음 기수부터는 현재 유료로 전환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기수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제 현대에버다임에 대한 내용 이어서 좀 말씀해 드려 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괜찮다라고 제가 이제 계속해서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건데, 자, 이번에 대시세가 나오면은 이 구간 11,000원도 뛰어넘을 거고, 제가 볼 때는 작년에 기대감으로 올라갔었던 자, 14,000원 구간도 뛰어넘을 자, 이런 대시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 시기가 바로 지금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내용은 이런 뉴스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여러분들은 어디서 내가 사면 되는지 자, 이 가격에 대한 내용이 더 궁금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가격에 대한 흐름을 좀 잡아드려 보면 자, 일단 1차적으로 자, 현재가 진입 8,500원대죠. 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약간의 조정이 나올 때 8,400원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만일 이 종목이 갭상승을 해서 올라갈 때 자, 이 부분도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럴 경우에는 자, 하단에 8,500원대와 자, 상단에 8,800원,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어렵지 않게 저가를 챙겨갈 수 있고 자, 이런 급등 수익 바닥에서부터 챙겨갈 수 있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 타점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금일자로 세력 타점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검정색 방향신호죠. 방향신호. 자, 이 방향신호 아래에서 지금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급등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거래량이 많이 없어요. 시장에 관심에서 소외가 된 상태다. 근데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바닥에서 잡으려면 자, 이렇게 이제 아무도 이거를 매수하지 않을 때 이럴 때 잡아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언제까지 보유를 하느냐? 자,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 이 방향 신호랑 캔들이랑 올라오다가 위에서 이제 교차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자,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늘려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뉴스를 보시면 현재 이웃나라 폴란드에서도 국민의 과반수가 우크라이나 영토를 약간 넘기는 한이 있더라도 종전을 해야 된다. 자, 전쟁 피로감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다는 내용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년 1월 달부터 자, 종전을 위한 이 회담들이 이제 시작이 될 건데, 자, 푸틴하고도 만나고 자, 젤렌스키하고도 만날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자, 분명히 여러 가지가 이제 협상 카드로 이제 고려가 되겠죠. 자, 분명히 이런 흐름 속에서 삐걱대는 흐름은 있을 수 있어요. 왜? 지금 현재 나토는 종전으로 가는 거를 지금 반기질 않아요. 자, 종전도 우크라이나가 선택을 하게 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트럼프가 원하는 건 강제 종전이 아니고, 자, 우크라이나랑 대화를 해가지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자, 푸틴도 포기할 건 포기하고, 자, 이런 흐름을 중간에서 지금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흐름이 이제 내년 1, 2월 때부터 이제 나와줄 거다. 주변국의 이제 그런 희망사항도 이렇기 때문에 사실상 종전은 될 거라는 큰 그림을 가지고, 자, 우리는 여러분들 재건주를 바닥에서부터 공략하는 게 맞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좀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이 종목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200% 상승이 전망이 되는 종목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차트 흐름상 최저가 상태고 현재 대기업에서 인수가 될 거로 예상이 되는 종목 딱 한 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코스닥 종목입니다. 자, 현재 유명 투자 펀드사가 대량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자, 내부자 거래도 확인이 됐는데, 자, 평단까지 확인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 내부자들도 현재 제가 볼 때 약손실 중이기 때문에, 자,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마음 편하게 담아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자, 이 세력들보다 저가에 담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세 번째죠. 자, AI 사업. 자, 지금 막 이제 AI 사업도 확장을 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자, 25년도 충분히 이 부각 가능성 되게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실적표를 보셔도, 자, 지금 매출액 급증하고 있고, 자, 영업이익도 2배 이상, 순이익도 무려 3배 이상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어떻다? 주가는 여전히 바닥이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5년도 여러분들 나올 이슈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코스닥 종목 정말로 초대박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엄청납니다. 자, 실적 대비 과대낙폭임도 분명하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부터 이제 담아가면 세력보다 분명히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뉴스가 나오면 그냥 그때 매도하고 나오면 돼요. 너무나도 안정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비공개 매집 자료, 자, 제가 정리해놓은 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 어려운 증시, 자, 제가 여기에 드리는 이 종목 딱 하나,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 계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번호 있죠? 자, 5073-357 하나로, 자, 매집이라고 자, 빠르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앞서 보여드린 이 비공개 매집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